친구들은 자기 와이프들 산후조리원 가는 거 너무 좋아했어.
처음에 들을 때 너무 정없다, 끔찍하다. 엄마가 출산을 하시고 집으로 들어왔던 그 당일의 순간이 얼마나 기분이 좋았고 그런 거를 가족이 다 같이 봐야 되지 않나? 내 산모를 분리시켜서 힘든 것들이 많은데 이방인한테 받기가 너무 불가능한 것 같아요. 동생들은 진짜 그 완전 빨간 몸 덩어리가 이렇게 물에 씻기는 모습까지 지금까지 기억에 나는데 그거를 다 사람한테 빼버리면 남는 게 뭐지? 애를 왜 낳고 싶어 해야 되지? 내 공간 속에서 내 추억들을 만들고 싶고 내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텐데 그거를 왜 내가 낯선 데서 나중에 돌아갈 수 없는 데서 그런 추억들을 만들면 가장 필요한 게 자기 남편이고 자기 엄마고 자기 가족인데 그거를 극복해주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옆에서 병원에 의사야? 병원에 의사를 자꾸 이렇게 어깨에서 울어? 힘듦을 남편이나 가족들이 다 같이 옆에서 지켜봐줘야지. 병원에서 해주는 것들을 다 해주면 난 집에 와서 그냥 아, 사람들이 멀쩡하네, 그냥 가서 뭐 껌을 씹어 먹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야. 얼마나 힘든데 산모가.